이마와 코가 봉긋한 게 명예와 재물이 따를 것이고 눈은 학을 담고 눈동자의 흑백이 분명하며 빛이 나니 필시 이름을 날릴 것이고 아랫입술이 풍성하고 입꼬리가 올라간 것이 좋은 미소를 사람들에게 보이니 학교에서 빛이 날 팔자이며 남의 목소리가 잘 들리는 귀를 지녔도다.
안녕하세요. 서아예요. 제 하루 일과를 보여드릴게요. 우선 일어나면 엄마를 깨워요. 그리고 엄마 도와드릴 겸 빨래를 개요. 할머니께 문안 인사드려요. 아침밥을 먹어요. 할머니가 떠먹여주는 밥이 제일 맛있어요. 소화시킬 겸 댄스 타임 가져요. 엄마랑 놀아요. 엄마랑 노는 게 제일 재밌어요. 잘 놀았더니 피곤해요. 낮잠 한숨 자줘요. 자고 일어나서 떡뻥 하나 먹어줘요. 이모랑 놀면서 점심도 먹어요. 가끔 놀이도 하고 문센도 다니며 친구도 사귀어요. 그리고 아빠를 놀아줘요.
서아야, 아빠가 약 올려.
아빠 놀아드리기 힘들어요. 저녁은 터프하게 제가 스스로 먹어요.
할머니가 해주는 스파 시간이에요. 개운하니 좋아요. TV 좀 틀어볼게요. 옷 입기 싫어요.
서아 어디 갔지? 까꿍. 서아 어디 갔지?
까꿍놀이 더 할래요. 이제 엄마한테 혼나기 전에 자야겠어요. 안녕히 계세요.
엄마 서아 몰라요. 아빠 서아 몰라요. 일상부터 여행까지 너무나도 귀여운 서아. 돌잔치 특집 탐구생활 여행편. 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인공 서아예요. 오늘은 제주도를 갈 거예요. 비행기는 태어나서 처음 타봐요. 비행기 탄다고 엄마가 귀마개 사줬어요. 마음에 들어요. 의외로 비행기 탈만하네요. 여행 자주 다녀야겠어요. 제주도 도착하니 저녁이에요. 피곤해요. 얼른 숙소에 가서 피로 좀 풀어야겠어요. 아침이에요. 이모 가방에 뭐가 많아요. 쇼핑 타임이에요. 이거 이제 다 제 거예요. 태어나서 처음 보는 바다예요. 너무 예뻐요. 역시 따라오기 잘했어요. 할머니가 딸기를 줘요. 생각보다 괜찮은 맛이에요. 이모한테 잡혀버렸어요. 이모가 저를 데리고 사진을 찍어요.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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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체 얼마나 찍는 거야? 아아. 어휴 귀여운 제 잘못이에요. 오늘은 예쁘게 입었어요. 오음 여기가 어디지? 구경하는 재미가 있어요. 실컷 구경했더니 배고파요. 든든히 밥을 먹어요. 할머니랑 놀고 아빠랑 놀고 이모랑 놀고 야무지게 놀면 제 할 일은 다 했어요.
서아의 화는 그 정도에 따라 5단계로 나뉜다. 이 5단계는 오랜 세월 동안 서아를 관찰하면서 분류한 것인데 화의 5단계는 다음과 같다. 극소노, 소노, 중노, 대노, 극대노. 첫 단계의 극소노는 말 그대로 극히 작게 화가 나셨을 때를 말하는데 하루에도 수십 번씩 있다. 예를 들면 야! 하시는 게 특징이다. 극소노의 다음 단계는 소노이다. 하루에 한두 번 있는데 극소노보다 조금 더 화가 나신 상태로 이때 서아의 언성이 높아지시고 바로 풀리지시도 않는다.
극선호와 선호의 경우는 아주 흔한 상황이고 그만큼 대처하기도 쉽다.
세 번째 단계는 중노이다. 보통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있는데 이 단계부터는 행동이 격해지시며 또 좀처럼 화를 풀지 않으신다.
이럴 땐 이렇게 치즈 한 장 정도나 떡뻥을 주어야만 화가 풀리신다. 네 번째 단계 대노. 말 그대로 크게 화나신 경우로 1년에 대여섯 번 정도밖에 볼 수 없는데 바로 며칠 전에 대노하신 일이 있었다.
왜 화내서, 왜? 서아야, 혹시 <laughs> 저 맛이 없어? 자기야, 비켜봐.
이럴 때 흥분이 가라앉으실 때까지 30분 정도는 안아주어야 한다. 그리고 치즈 2장 정도와 과일 요거트 정도는 돼야 간신히 풀리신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다. 전설처럼 내려오는 극대노가 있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